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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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
자, 간다. 쓰리, 투, 원. 오! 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은 허팝이 드디어 초거대 물풍선을 가지고 왔는데요. 여기에 물을 넣어서 허팝이 물풍선 위로 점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허팝이 똥 하고 튕겨나갈지 아니면 물풍선이 운명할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와, 이거 액체괴물보다 더 탱탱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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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우, 다행이다.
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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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 우후! 우와! 춤춘다 춤! 음.
자, 그러면 그래서 묶어볼게요. 오! 허팝친구 물렁이입니다. 물렁이. 물렁 물렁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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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. 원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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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, 안 터졌다. 다시 다시. 오. 오.
어, 뭐야? 터졌어. 다시 다시. 오! 오!
물렁아, 물렁아, 우리 물렁이, 물렁아.